자, 여러분 뿌아뿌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2023년 연말을 맞이해서 2024년부터 찾아오게 될 새로운 신규 가챠 캐릭터, 복각 가챠 캐릭터들의 라인업을 정리해보면서 쭉 하나하나 읊어보도록 할게요. 그래야 여러분의 내년 가챠 일정을 잘 세울 수 있도록 도움이 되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바로 시작하죠. 자, 이제 12월 28일부터 찾아오게 될 캐릭터가 있죠. 바로 저의 JK죠. 크리스마스의 선두주자를 끊을 크리스마스 아카리가 추가되게 됩니다. 크리스마스 아카리는 이미 제가 리뷰 영상 딱 만들어서 올렸는데, 한마디로 평가하자면 한정 캐릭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당장에 쓸모가 없어요. 뽑고 한 반년 정도는 잠자고 있다가 워록치타라는 캐릭터가 나오면 그때부터 이제 둘이 힘을 합쳐서 활약할 수 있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주로 고블린이나 와이번을 패는 편성에서 자주자주 얼굴을 볼 수 있게 돼요. 자, 그 다음에 클카리가 끝나고 나면은 이제 크리스마스 푸딩이 전장을 맞이해서 이제 나오게 됩니다. 전장을 맞이해서 나오게 되는데, 전장 받은 성푸딩은 딱 나왔을 때 1월 한 달은 아무 쓸모가 없어요. 쓸모가 없다가 2월부터 갑자기 확 떡상을 해서 한 2월, 3월, 4월 정도, 한 3개월 정도 클랜전 물리파티 휘어졌다가 그 뒤로는 좀 다시 좀 싸늘해집니다. 그래서 전장 받고 떡상했다가 한 3개월 써먹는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푸딩은 성능이 많이 좋아지기 때문에 나왔을 당시보다는 조금 더 쓸모가 생길 거다. 그래서 전장 지금 있는 사람은 전장 스피어까지 생각해두고 박아두면 좋을 것 같다. 없는 사람도 영입해보는 건 나쁘지 않다. 왜냐하면 이때는 이제 prize 가차라도 단독이기 때문에 확률이 0.7%예요. 그래서 확률도 동일하기 때문에 나쁘지는 않다. 또 얘네들이 지나가고 나면은 이제 그 다음 이제 크리스마스가 오거든요. 성키노랑 크리스마스 크리스티나가 오는데, 성키노는 일단 지금 이 시국에는 쓸모가 없어요. 네, 그러시면 되고.
여러분들, 제가 생방에서 성리스 파트에 하나 잘못 설명한 부분이 있어서 정정하기 위해 이 부분만 재녹화했습니다. 이제 성리스 자체는 더 이상 클랜전에 나오지 않지만 성리스의 인연 스탯인 TP3 옵션은 후에 육성을 받고 다시 날아오르게 될 육성 크리스티나에게 엄청난 영향을 주게 됩니다. 실제로 일섭 기준 23년 9월 클랜전에서 3네임드로 등장했던 자칼시프를 상대로 성리스의 인연 스탯이 없으면 돌아가지 않는 tactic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성리스가 없다면 꼭 뽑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크리스마스 준이 나와요. 얘는 통상 캐릭터입니다.
통상 캐릭터이지만 이제 성사렌이 완전히 잊혀질 정도의 훌륭한 탱킹력을 자랑하면서 성사렌 자리를 완전히 뺏어갑니다. 성사렌 자리를 완전히 뺏어가는 탱커 캐릭터로 나오게 됩니다. 한동안 클랜 전법이 좀 많이 아픈 놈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한 반년은 써요. 반년은 쓰다가 <laughs> 이제 프리코넨도 점점 파워 인플레가 심해지기 때문에 여름이 지나가고 나면 또 다시 탱커 안 쓰는 편성이 막 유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laughs> 지금 프리코넨은 고블린 이런 애들을 상대로도 막 수영복 유이 써버리는 그런 다시 탱커가 필요 없는 편성이 유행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성준이 좀 많이 주춤해져 있는 태세이지만 그래도 한 반년은 쏠쏠하게 쓰기 때문에 뽑아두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때 무료 가차가 있겠죠? 연말 연시 무료 가차가 설맞이 무료 가차가 있을 거기 때문에 그렇게 큰 부담을 안 가지고 뽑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패스가 와요. 성준 다음에는 패스가 빠방 오는데 누가 오느냐, 얘네가 옵니다. 엔글레어가 오는데 엔글레어가 진짜 딜이 와방세거든요. 딜이 와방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푸캬루랑 대결해서 솔직히 많이 졌어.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얘가 배열이 너무 앞이에요. 중열에다가 제법 앞에 서는 캐릭터라서 화력은 센데 오다마다 죽기가 쉽다. 그래서 화력만 놓고 보면은 푸캬루랑 끼가 뜨는데 결국 배열상의 문제로 인해 화력이 더 높은 푸캬루가 선호되게 되면서 엔글레어가 나오는 장면이 그렇게 많지가 않다. 그렇지만 그래도 한 아쿠아리우스 때까지는 한 2, 3월 때까지는 날아다녔던 것 같아. 그리고 간혹 가다가 가끔씩 나올 때가 있어요. 얘네들이 이제 위험에 처하지 않았을 때 앞에서 버티고 싸워도 충분한 DPS를 내면서 끝까지 버티면서 싸울 수 있을 때는 엔글레어가 나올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푸캬루에 비해서 비중이 좀 낮다 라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신년 미사토. 신년 미사토는 생각보다 내려치기를 많이 당했어. 일섭에서. 별로 필요 없는 캐릭터다라는 평가를 많이 당했는데 <laughs> 지금 그랬던 사람들 다 울고 있거든요. 그도 그럴 것이 이번 클랜전에도 1군으로 쓴다. 그렇기 때문에 <laughs> 신년 미사토야말로 반드시 뽑아야 될 캐릭터 중에 하나다. 얘는 절대로 거르면 안 됩니다. 거르면 안 되고 가늘고 길게 오래 써요. 그래서 없으면 골 상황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신년 미사토는 뽑아주는 게 좋습니다. 얘가 왜 좋냐면은 힐도 되고 TP 주유도 되고 버프도 되는 약간 만능형 버퍼 같은 캐릭터라서 되게 좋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제 전장 푸크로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푸크로가 전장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쓰일 정도로 좋기 때문에 신년 미사토는 꼭 뽑아두도록 합시다. 자, 그리고 나면은 이제 신년 이리아랑 신년 셰피가 복각이 되는데 일단 신년 이리아는 쓸모없어요. 얘는 <laughs> 애처롭게도 아무짝에도 쓸모없습니다. 전장 받고 떡상 하나 싶었는데 제 전장 레벨 보이죠? 전장 레벨 90밖에 안 키웠고 <laughs> 야루랑 맞먹을 정도기 때문에 쓰기가 어려워요, 사실상. 그래서 신년 이리아는 걸러주면 되고, 다음으로 이제 신년 셰피가 전장을 받는데 얘가 좀 많이 좋아집니다. 신년 셰피가 많이 좋아져서 실제로 아넴 소드 코브라 이런 거 잡을 때 많이 썼었어요.
그렇지만 물로켓의 성향이 다분히 있다. 물로켓의 성향이 있는 건 지울 수가 없다. 이제 얘가 이제 전장을 받으면 좋은 게 뭐냐면은 TP 상성이 올라가서 거의 유버를 한 번 쓰면은 무한지속이 가능하거든요. 그런 컨셉이 되기 때문에 유버 한 번 쓰고 무한으로 유버를 유지해가면서 끝까지 운영하면서 자기 DPS를 올릴 수가 있다. 그런 이점이 있어서 많이 썼었는데 요새는 또 멀티 타겟이 있어도 클로체나 육성 무의미, 육성 수미미 이런 애들한테 밀려서 예전에는 이제 거의 안 쓰게 됐어요. 길어야 3개월 정도라고 진단합니다. 5주년에 사라지면서 함께 사라졌다. 그 다음에 나온 게 이제 신년 호마레거든요. 호마레님도 이제 빼먹을 수 없는 캐릭터 중 하나지. 얘는 일단 나오고 컨셉이 수츠네랑 비슷해. 초반에 센 스킬을 쓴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단 아레나에서 좋아. 스토리 불도저도 가능해요. 스토리 불도저도 가능해. 그 다음에 여기서 기치지 않고 지속적으로 DPS가 좋기 때문에 마딜 멀타에서도 쓴다. 마딜 멀타에서 이제 아쿠아리우스 이런 거 조합할 때 1군으로 활약했다. 그래서 신년 호마레도 다방면 컨텐츠에서 활약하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뽑아두는 게 좋다. 6월달 가차 할 때는 죽었다고 생각해라. 듀얼 와방나게 쓴다고 생각하고 듀얼이 없다면 이때만큼은 9팩 3개 정도 지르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볼만 합니다. 자, 그 다음부터 이제 하나 변혁이 일어나는데 이제 캐릭터가 엄청나게 많아짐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는 prize 가차가 생겨요. 그래서 이때 누가 추가되냐면 신년 유이, 신년 히오리, 신년 네네카, 신년 캬루, 신년 코코로, 신년 페코린느 이 6명 중에 2명을 골라서 픽업할 수 있게 해줘. 그런 가차가 한 일주일 동안 실시됩니다. 근데 이 중에 골라야 될 거는 당연히 신년 네네카랑 신년 야루겠죠. 일단 확실한 거는 유이랑 유요리는 안 뽑아도 돼요. 근데 뉴네카나 뉴네카가 없으면 반드시 뽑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냐루, 뉴코로, 뉴코린느 이 세 중에 이제 하나를 골라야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냐루나 뉴코로가 낫지 않나. 신년 페코린느는 너무 이제 와서 뽑기에는 좀 그래요. 자, 그러고 나면은 이제 6주년이 다가오면서 신 이벤트가 열리죠. 그리고 리버레이터 노조미가 빵 추가됩니다. 리버레이터 노조미는 무조건 뽑아야 되는 캐릭터예요. 얘도 보시면은 아직까지도 클전에서 씁니다. 불과 지난달에도 썼고 이번 달에도 쓰는 조합 있어요. 그래서 리버레이터 노조미는 간단히 말하면 물딜 한정 수사렌입니다. 물딜용 버퍼를 걸어줄 수 있는 것과 동시에 수사렌 같은 초동 주유가 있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물딜은 이제 더 이상 수사렌을 안 쓰고 리조미를 쓰는 태세로 접어들게 될 거기 때문에 리버레이터 노조미는 반드시 뽑읍시다. 다음. 그 다음에 이제 선택형 prize 가차가 또 추가되는데 여기는 너무 많아요. 자, 너무 많기 때문에 간단히 훑어드릴게요. 자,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는데 자, 여기서 뽑아야 되는 캐릭터 펜카리. 약간 물로켓이 강하지만 있으면 좋다. 게노리? 그냥 이벤트 스토리 불도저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필요 없다. 스사키.
없으면 뽑아라. 성윤이 강추. 성윤이는 강추합니다. 반피는 안 뽑아도 돼요. 반피는 전장 받아도 그렇게 안 좋기 때문에 안 뽑아도 되고, 스루미는 전장 떡상이 있어. 전장 떡상 할 예정이기 때문에 뽑아두면 좋습니다. 해적 시노부. 해적 시노부는 이번 달에 좀 많이 쓰잖아. 이번 달에 쓰는 이유도 피올이랑 푸캬루가 전장을 못 받았기 때문에 쓰는 거예요. 그래서 해적 시노부도 사실상 이 뒤로는 거의 안 뽑아도 되는 캐릭터입니다. 해적 안나. 해적 안나가 생각보다 많이 쓰여요. 이번 달에도 쓰이고 있고, 얘가 이제 마딜 강력 딜 컨셉인데 지금 단일딜로 넘어와가지고 탱킹하면서 막 지가 짱 먹으려고 그러고 있거든요. 해적 안나도 생각보다 많이 쓰이기 때문에 해적 안나도 없으면 뽑아둘 만하다. 그래서 여기서 통상 중에 없는 게 있다면 뽑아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오버레이터 무임이거든요. 얘는 제 생각에는 성능을 떠나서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게, 얘는 이제 6주년이라고 확률을 대폭 올려주고 무료 연차를 하는 데다가, 그리고 가차를 뽑으면은 피스가 200개가 아니라 270개를 줘요. 게다가 1서브 무료연 횟수가 누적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저는 5성에 한둘까지 하고 피스가 1080개가 남아있습니다. 이 정도로 잘 나오기 때문에 어지간해서는 뭐 뽑는 일은 없을 겁니다. 얘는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성능을 다 떠나서 일단 뽑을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성능도 부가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번 달 5년 팬 택틱이 있고 그리폰을 진짜 잘 패요. 와일드 그리폰이 나왔다 그러면은 무임이가 좀 활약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기 때문에 이넴 담당 일진 정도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선택형 prize 가차가 오는데, 그 다음에 오는 것들은 이제 오버로드 페코린느, 오버로드 캬루, 그 다음에 의장복 코코로, 발렌타인 시즈루가 오는데, 아레나를 열심히 하시는 분이라면 오버로드 캬루는 뽑을만 하고, 그 다음에 오버로드 페코린느는 간간히 써요. 그 다음에 이번 달에 또다시 떡상 나오고, 그러니까 클랜전을 열심히 하는 분이라면은 오버로드 페코린느를 뽑으시고, 그 다음에 의장복 코코로 같은 경우는 사넴 플라워 슈발리에라는 애가 처음 나왔을 때 얘를 썼거든요. 근데 이번 달에 또 나왔어. 이번 달에 플라워 슈발리에가 또 나왔거든요. 여기서는 안 써요. 얘가 플라워 슈발리에거든요. 여기서 또 나왔는데 이번에는 대충 이런 조합을 씁니다. 마딜로 찍어 누르는 컨셉으로 바뀌기 때문에 이코로는 접대몹이 한 번 오지만 물로켓에 불과하다. 그래서 정 뽑고 싶으면 뽑아도 된다. 그 다음에 하나 발주루. 발주루는 이제 뭐 전장 2를 받던지 육성을 받던지 하지 않으면 떡상하기가 힘들죠. 이제 얘는 코로 하이 호환이기 때문에 이제 와서 뽑기는 좀 힘들어요. 자, 그 다음에 뜬금없이 수영복 레이가 나오는데, 수영복 레이 복각은 내가 되게 애매해. 전장 받고 떡상하는데 물로켓이거든요. 이렇게 지금 내년 2, 3월에 끝없는 가차로시가 있는 가운데 수영복 레이를 과연 뽑을 여유가 있을까? 여유가 있으면 뽑아도 된다고 생각하는데 여유가 없는 분이 대다수일 거기 때문에 굳이 욕심내지 말고 8월달에 전장이 나왔을 때 그때 뽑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영복 레이가 지나가고 나면은 소라가 이제 베스로 나오는데, 이 소라는 얘도 담당 일진이에요. 고블린 라이더라는 네임드 알죠?
얘 담당 일진입니다. 얘한테 특화돼 있어요, 그냥. 그러니까 타겟이 두 개인 애한테 강해요. 얘라든지 아니면은 사지타리우스가 타겟이 두 개잖아요. 사지타리우스한테도 좀 강했어. 타겟이 두 개인 애한테 엄청나게 강하다라는 점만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미소라는 이번 달에도 2연패는 됐습니다. 패스 캐릭인데다가 고의 천장을 치실 분들은 치셔도 되죠. 성능은 그 정도다 라는 걸 알아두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러고 나면은 이제 야 이제 6주년도 끝났겠다, 쉬어가는 3월달이다, 쉬어가는 4월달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여기서 통수를 빡 때리는 통상 캐릭터 카페 타마키가 나옵니다. 카페 타마키는 위치를 막 이동하는 신박한 컨셉을 가진 물리 캐릭터인데 얘가 물딜 멀티 타겟인데 화력이 수페코만큼 나와요. 육성 수페코를 능가하는 정도로 나오기 때문에 아레나고 클랜전이고 다 쓸어버리겠다라는 포부를 가지고 나온 캐릭터인데 한동안 좀 쓰다가 클로체가 나오고 수미미가 자리 잡고 난 뒤로부터는 좀 안 나오기 시작하는데 그래도 반년은 해먹어요. 엄청난 성능을 자랑할 거기 때문에 통상 캐릭터라도 어지간하면 뽑는 게 좋습니다. 그런 다음에 쉬어가는 복각 시즌 없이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카페 모니카인데 얘는 안 뽑아도 됩니다. 카페 모니카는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어요. 자, 그 다음에 뜬금없이 한정으로 뭐가 하나 쭉 나오는데 그게 뭐냐면 느와르 시즈루예요. 자, 느와르 시즈루가 이제 아레나에서 쓰라고 딱 나왔는데 이게 왜 아레나 컨셉이냐면 1스킬이 여기에 이제 배틀 시작 후에 자신에게 받는 행동 불능을 아군이 받는 행동 불능을 3회 막을 수 있다라는 컨셉으로 나왔는데 이노리보다 느려요. 그래서 이게 행동 불능을 막는 스킬이 있으면 뭐해, 행동 불능을 거는 스킬보다 발동이 느린데. 그래서 그림의 떡이다 라는 평가를 받고 아레나에서도 굉장히 쓰기 어려운 컨셉으로 나와서 평가 절하를 되게 많이 받다가 갑자기 이번 달에 클전에서 나왔습니다. 왜 클전에서 나왔냐면은 1렘이 얘인데 이놈이 이제 무지성 빙결을 걸어요. 무지성 빙결을 거는데 느와르 시즈루가 막을 수 있는 스킬을 쓰면 빙결이 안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나왔어요. 아레나에서 뺨 맞고 클랜전 가서 화풀이하는 그런 이상한 캐릭터가 되었습니다. 출시 후 약 9개월 만에 클랜전에서 처음으로 용도를 찾았는데 그 용도도 물로켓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수영복 미미가 복각으로 오는데 이 타이밍에 수영복 미미가 없다면 한번 뽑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쉬어가는 구간이 좀 있고 얘는 지금 전장 떡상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전장 멀티에서 엄청나게 좋아지거든요. 4월 말이지만 그래도 <laughs> 없다면 전장을 대비해서 뽑아놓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근데 야, 게임하는 사람이었으면 리틀 미리클 뽑았겠지, 그지? 자, 그 다음에 한정이었죠. 얘도 레인저 코코로가 나옵니다. 한정이지만 한정값을 못하는 캐릭터다. 기다려야 되는 건 전장 떡상밖에 없어요. 그리고 나면은 이제 또 여기서 궤도 아유미가 전장 받고 나오는데 <laughs> 궤도 아유미가 전장 받고 나오지만 전장을 받아도 아무런 쓸모가 없기 때문에 걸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통상으로 레인저 시오리가 나오는데 레인저 시오리도 레인저 코코로랑 비슷했어. 찬밥 신세였다가 지난달에 통상 시오리가 육성을 받고 상승 효과로 한번 나왔습니다. 클랜전에서 레인저 시오리를 처음으로 썼어. 아, 얘 스킬 콜 처음으로 들었어요. 그 정도로 안 쓰이다가 한 거의 10개월 만에 한번 쓰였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뜬금없이 하나가 추가되는데 그게 바로 리리입니다.
리리짱은 혼자서는 아무것도 못해요. 출시 후 반년 존버 타다가 트리아랑 셀시아가 나왔을 때 진가를 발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지난달에 어떤 컨셉이었냐면은 지난달 이nem이 랜드슬로스였거든요. 얼터메이든 애들이 비행이라는 버프를 가지고 나와요. 그 버프가 광역 대상에 타겟이 안 된다라는 버프거든요. 내가 혼자서는 그게 있어도 좀 애매했거든. 근데 이제 그게 3명이 되면 어떻게 할 수 있냐면요. 맨 앞에 크리스를 깔아. 크리스는 원래 물리 무적이 있죠. 비행을 가진 캐릭터 3명을 깔아요. 그러면은 광역 스턴이 무시가 되죠. 총 4명이 랜드슬로스의 데미지를 무시할 수 있어. 그러면은 이제 그 광역 스턴에 맞는 거는 라비리스타 혼자뿐이야. 근데 라비리스타는 어차피 유버 써놓고 영역 개방 해놓으면은 자기 할 일은 그렇게 많이 없잖아요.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상대 네임드를 바보를 만들어 놓고 그렇게 진행하는 거야. 그래서 원래 랜드슬로스는 가드 불능인 광역 스턴을 엄청나게 걸어오는 짜증나는 몬스터잖아. 그래서 딜 로스 구간이 엄청나게 많아서 딜 지표가 항상 낮은 그런 네임드였는데 지난달 <laughs> 랜드슬로스는 막을 수 없으면 피하면 돼 라는 컨셉으로 가서 거의 뭐 5천만이 넘는 딜을 그냥 꽂았다. 그래서 놈들이 얼마나 짜증났으면 이번 달 3렘을 상세를 보면은 비행 상태의 곡을 적을 공격 상태로 할 수 있다 라는 버프가 추가될 정도로 한 달 써보고 바로 견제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로 사기라는 운영진의 인식도 있었죠. 그렇습니다.